2026년 신상 거꾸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거꾸로 난로를 피울 때 이 큰 문, 대문이라 하죠. 대문을 열어서 나무를 채워 넣는 건데, 하단 쪽에는 좀 큰 나무를 넣고 그 다음에는 뭐 쪼갯목, 그 위에는 잣나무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불을 붙여야 됩니다. 하향 순환식이기 때문에 위에서 공기를 끌어 당겨 가지고 위에서부터 불이 발생을 해가지고 천천히 밑으로 타고 내려가는 하향 순환식 방식입니다. 알아보기 쉽게 내화벽돌 뒤쪽으로 이렇게 나무를 넣어주시면 연기가 새어나오지 않습니다. 자, 불을 한번 붙여볼게요. 불 붙일 때 좀 더 간편한 착화제를 이렇게 투입을 해놓고, 자, 비닐 까고 나무 위에 살포시 얹어줍니다. 그리고 자, 불을 위에서 이렇게 불을 붙여버리면 연기랑 새어나오지 않고 잘 붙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에서 붙일 때도 연기, 미세먼지 절대 안 나옵니다.